떼놓고 얘기해서 명태균이가 바람 잡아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돕느라고 벌어들이는 돈의 대부분을 거기다 썼잖아.
당신이 어떻게 국회의원이냐고. 당신 국회의원 누가 주나? 어? 명태균이 때문에 저 김영, 김건희 여사가 어? 선생님 그거 하라고 줬는데 그 개 사는 꼬라지 한번 봐봐라.
의창은 전략공천 지역이고 어제 충석이한테 사정사정해가 전략공천 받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스레터입니다. 이십일 일 국회 법사위 국감장에는 명태균 게이트의 제보자로 알려진 강혜경 씨가 출석하였는데요. 김건희와 명태균에 대해 충격적인 증언과 녹취록들을 쏟아냈습니다. 자신을 국민의힘 책임당원이라고 밝힌 강혜경 씨는 다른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으며 국정농단에 대한 문제의식 때문에 이 자리에 섰다고 밝히며 국회의원들의 민감한 질문에도 회피하지 않고 단호히 답변을 이어나갔습니다. 김건희와 명태균은 처음 만남부터 무속으로 공감대를 형성한 관계라고 밝혔습니다. 명씨가 김건희에게 꿈 해몽도 해줬다고 주장하는 녹취록이 공개됐는데요. 명씨가 김 여사가 꾼 악몽과 관련해 국민의힘 권성동, 장제원, 윤한홍 의원이 윤 대통령을 펄펄 끓는 솥에 삶아 먹고 있는 것이라고 해몽해줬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강혜경 씨는 그 뒤에 권 의원의 성추행 사건이 터졌고 이런 명씨의 예지력 덕분에 김 여사가 명씨를 더 신뢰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캠프 대변인으로 임명됐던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특별한 이유 없이 돌연 사퇴했는데 이때 명태균 씨가 윤 대통령과 기운이 상충한다, 좋지 않은 인사라고 김 여사에게 전한 뒤 경질되는 일도 있었으며 강혜경 씨는 윤 대통령이 당선돼 취임한 뒤 김 여사가 명 씨에게 인수위원회 구성원의 관상을 봐달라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명 씨가 꿈자리가 사나운데 비행기 사고가 날 것 같다고 김 여사에게 조언해 해외 순방 출국 일정을 바꾼 적이 있다고도 주장했으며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돌아가셨을 때 윤 대통령이 조문을 생략했던 것, 김 여사가 윤 대통령의 동남아 순방 때 앙코르와트에 가지 않은 것들도 다 명 씨의 조언을 김 여사가 받아들여 일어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명태균 카톡의 오빠는 윤석열이 맞다고 답변했으며 윤석열이 명 씨에게 보낸 체리 따봉을 보았다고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의 이십, 삼십 대 지지율을 이십 퍼센트 올리라는 명태균 씨의 지시는 실제 여론조사 응답에 대해 곱하기를 해서 결과 보고서를 만들라는 것이었으며 이건 보정이 아니라 조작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대해서는 추가 녹취록을 공개했는데 김영선 전 의원이 명태균 때문에 공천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으며 명태균은 김건희가 자신의 생계를 위해 김영선에게 공천을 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준석 의원과도 소통을 했으며 이준석 의원이 김영선이 일 위로 나오는 조사가 있으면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녹취를 공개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강혜경 씨에게 명태균 씨와 관련된 정치인들의 명단을 공개할 수 있냐고 물어봤고 강혜경 씨는 명태균 씨와 관련된 전현직 스물일곱 명의 정치인들의 명단을 밝혔습니다.
명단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해 윤상현, 윤한홍, 안홍준, 김진태, 김은혜, 이준석, 오세훈, 홍준표, 이주환, 박대출, 강민국, 나경원, 조은희, 조명희, 오태완, 조규일, 홍남표, 박완수, 서일준, 이학석, 안철수, 이언주, 김두관, 강기윤, 여영국, 하태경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김건희나 윤석열의 육성 녹취록이 나오지 않은 것에 안도하며 직접 증거는 없으므로 이를 국정농단이나 공천 개입으로 연결할 수는 없다고 주장하며 강혜경 씨의 증언과 녹취록을 애써 평가절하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친윤 최고위원인 김민전 의원이 김정숙 여사, 김혜경 여사에 대한 동반 특검을 조건으로 김건희에 대한 특검을 받아들이자고 공개적으로 주장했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연일 최저치를 갱신하고 있고 도이치 주가조작 불기소, 명태균 게이트 등으로 국민의힘 친윤 내에서도 균열이 시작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혜경 씨의 증언으로 더욱 폭발할 국민 여론과 허울뿐이었던 용산 독대로 인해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없다고 씨. 평생 잊지 않겠다 전화 오는데 내일, 뭐, 내일 죽으면 씨 평생 하루밖에 안 되는데 걱정이 있고 오래 살라고 박아서 또 오래 살라고 또 희한하게 기, 기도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냥 평생이 길어야 고마운 거야. 참내 환장은. 김영선이는 결과 어찌 나왔어요? 뭐 도대체 어찌 하고 다니길래 그지 그놈의 주디를 막 주디 때문에 안 된다 하는데 제일 친하다는 윤상현이가 씨 어제 뭐 경기를 했던데 정권 참신한 거 내야지 니는 씨 그 정신 있나 없나 개뻔데고. 그러니까 처신을 그래 하고 다니까 그래. 주디 주디 그 주디 그 못 막아갖고 어 사람들이 경기한다니까. 조은이도 나한테 어, 그렇게 예, 하는데 김영선이 좀 하라 하니까 내보고 아, 막 그거는 좀 곤란합니다 이렇게. 그 지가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저 사람은. 하여튼 뭐 어쩌겠노 뭐. 뭐 어떻게든 미워도 뭐 어쩌겠노 씨 뭐 하여튼 만들어봐야지.
돕느라고 벌어들이는 돈의 대부분을 거기다 썼잖아.
김영선이는 김영선이는 간단해. 내가 그 사무실 나오면 여사가 알아서 황금이하고 우리 내 생계가 안 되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당신 공천 왜 받았어? 그거 한 게 왜 그런 얘기한 줄 알아?
네. 지금
그러면 알아서 안 줘. 당신이 어떻게 국회의원이냐고. 당신 국회의원 누가 주나? 어? 명태균이 때문에 저 김영선, 김건희 여사가 어? 선생님 그거 하라고 줬는데 그 개 사는 꼬라지 한번 봐봐라.
좀 음.
그 언론에 보도됐던 내용은 이제 그러니까 사십만 원 정도의 전화비라 하면 오백 개에서 많게는 한 육백 개 샘플이 추출됐을 때 사십만 원 정도가 이제 소요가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천 개의 샘플을 표본으로 해서 보고서를 쓰라라는 얘기는 오백 개 거기다 곱하기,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윤석열의 지지를 이십 퍼센트 올리라는 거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윤석열을 응답했던 거에 대해서 곱하기를 해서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라 하는 지시라, 이거는 뭐 보, 그 보정이 아니라 조작입니다. 의창, 의창구 보궐선거 관련해서 공천 관련해서는 그러면 진해 때 경선에서 탈락이 됐습니다.
답변하세요.
그때 전략공천을 받았어야 제일 마땅하고 지금 명태균 대표가 저와 관련해서 자꾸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 김건희 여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거짓말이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 겁니다.
네. 그 얘기 좀 더 해보세요. 어떻게 보호를 하면 보호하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아니, 제가 위원장을 진행하는 거예요. 하다가 중간, 중단했기 때문에. 네, 말씀하세요.
명태균 대표가 만들었다라는 정권이라고 합니다. 명태균 대표 말로는. 그리고 보호를 해줘야 하는 대상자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다 피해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본인을 도왔던 사람들조차도. 본인, 명태균 대표는 가족을 지켜야지 김건희 여사를 지키면 안 됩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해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패한 기득권 세력을 몰아내고 이 땅의 정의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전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